대통령 관저 수영장의 진짜 목적? 양택풍수로 풀어봤습니다. 대통령 집에 수영장을 왜 만들었을까요? 애완견을 위한 수영장이라는 말도 있고 그냥 조경용이라는 의견도 있죠. 그런데 혹시 풍수지리, 그것도 양택풍수의 원리로 만들어졌다는 가능성 생각해 보셨나요? 오늘은 대통령 관저의 그 수영장, 아니 정확히 말하면 연못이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양택풍수 관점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통령 관저 연못, 왜 화제인가? 최근 언론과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대통령 관저에 만들어진 수영장형 연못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개 수영장이다. 주변 인테리어를 위해 만들었다. 이상한 크기와 깊이를 가진 이해할 수 없는 구조다 등 말이 많죠. 하지만 누구도 그 위치와 구조, 그리고 집 전체의 기운 흐름까지 분석해 본 적은 없습니다. 첫째, 풍수에서 연못의 의미는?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건 이 연못이 단순한 조경물이 아니라 풍수에서 말하는 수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풍수지리에서 수는 곧 재물과 생기를 의미합니다. 특히 양택풍수, 즉 사람이 사는 집에 적용하는 풍수이론에서는 집 앞이나 주변에 물이 흐르거나 머무는 구조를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물이 잘 흐르고 있고 깨끗하게 머물러 있으면 그 자리에 재물운이 쌓이고 기운이 안정되며 머무는 자리, 즉 명당수가 됩니다. 둘째, 방향과 구조가 갖는 풍수적 의미는? 그렇다면 대통령 관저의 그 연못은 어떤 의미일까요? 공개된 사진을 보면 집 앞쪽 또는 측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양택풍수에서 기운을 부드럽게 순환시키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를 머물게 하며 궁극적으로 국가의 재정과 외교, 지도자의 운세까지 관장하려는 풍수적 조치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서쪽이나 북쪽에 물이 있으면 자손운, 직업운이 강해지고 남동쪽이나 동쪽에 있으면 국가의 성장성과 창의력, 국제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단순한 연못일까? 풍수적 장치일까? 물론 단순한 조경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이 머무는 자리는 권력의 자리이자 기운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런 장소에 일부러 물을 머물게 했다는 건 아무리 봐도 우연은 아닐 겁니다. 양택풍수에서는 물이 있는 자리는 곧 복이 깃드는 자리입니다. 그 수영장 같지 않는 이상한 연못, 정말 단순한 인테리어용일까요? 아니면 조용히 권력의 기운을 안정시키려는 풍수적 장치일까요? 지나온 여러 가지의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명리학에 대한 관심, 그리고 주위의 법사들과의 교류가 이런 가상학, 양택풍수의 적용을 예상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통령 관저 연못, 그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풍수와 집의 비밀에 관심 있으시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